8월 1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2장 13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200이요 숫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숫양이 20이요 젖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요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그 둘째와 셋째와 각 떼를 따라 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같이 그에게 말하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그 예물은 그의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아멘. 야곱은 라반과의 큰 문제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그 문제를 무사히 넘길 수 있었습니다. 야곱은 라반의 위협 속에서 자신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였고 마하나임을 보여주시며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한다라는 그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에서와의 문제가 남았고 에서와의 문제는 이제 실제로 다가왔습니다. 어제 본문 6절 말씀을 보니 야곱이 미리 보낸 사자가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라는 이 매우 충격적인 소식을 가지고 왔기 때문이죠. 야곱은 여러 사건과 문제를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또한 최근에 라반과 마하나임을 통해 그 사실을 더욱 깊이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문제가 닥칠 때 야곱은 여전히 두려움을 느끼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야곱의 두려움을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웁니다. 7절 8절에서 야곱은 여러 무리를 나누려고 계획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그 계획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13절부터 15절에서는 에서에게 줄 예물의 숫자가 나옵니다. 글로만 읽어도 상당히 많은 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그것을 눈으로 보게 되면 그 숫자가 더 대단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에서의 이 전략은 꽤 효과적일 것 같아 보입니다. 16절에서는 이 예물을 각각 떼로 나눕니다. 각 떼는 종에게 맡기어서 일정 거리를 두어 가게 합니다. 17절, 18절에 보면 떼를 이루어 앞서간 종들이 에서를 만나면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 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라고 말하라고 알려줍니다. 야곱이 자기 형 에서에 대한 표현을 보면 형이 아니라 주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에서의 종이라 표현하면서 단어 하나까지도 에서의 심기를 누그러뜨리려는 그 야곱의 철저한 계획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한 번이 아니라 둘째와 셋째와 나머지 떼 전부가 에서를 만날 때 이렇게 말하게 합니다. 그래서 20절과 같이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과연 야곱의 방법은 효과적인 방법 같습니다. 야곱의 생각대로라면 야곱을 해하려고 달려오는 그 에서가 처음 무리를 만났을 때 예물과 종들의 극진한 태도를 보고 1차적으로 마음이 누그러질 것이고 그것이 두 번, 세 번 반복되다 보면 야곱을 만날 때쯤이면 죽이려는 마음이 화 정도로 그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제 야곱은 자신의 계획을 실행할 때입니다. 그는 계획대로 무리를 앞서 보냅니다. 이제 얍복나루를 건너며 오늘 말씀을 맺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원래 야곱은 7절에 보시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서 두 떼로 나누려 하였습니다. 두 떼를 나누는 이유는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려고 계획했던 거죠. 그러나 오늘 야곱이 보여주는 계획은 그보다 조금 더 효과적이고 현실적인 계획들을 세웠습니다. 어제 나누었던 말씀처럼 한쪽을 치면 한쪽이 도망가는 것은 이 야곱의 무리 특성상 거의 불가능한 계획에 가까웠기 때문이죠. 어제 본문의 야곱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분명 우리와 동일한 연약한 모습을 드러내었지만 이전 야곱과 다른 모습은 그가 자신의 계획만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지혜를 가지고서 이 문제를 맞닥뜨리려 합니다.
오늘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또 살아가고 주님께서 주신 상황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지혜도 분명히 필요하고 우리의 계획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니 나는 가만히 있기만 하면 돼 라는 자세는 결코 올바른 신앙인의 모습은 아니죠. 물론 어떤 문제 앞에 나의 계획, 지혜만을 의지하며 그 문제 앞에 끙끙거리는 것 또한 옳지 못합니다. 야곱의 경우를 보면 그는 두려움 앞에 본능과도 같은 자신의 생각, 또 자신의 처세술이 나왔습니다. 예전의 야곱이라면 여기서 아마 끝났겠죠. 그러나 그것에 그치지 않고 그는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야곱은 분명히 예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순서가 조금은 달랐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기도가 먼저 나오고 그 후에 그 기도를 의지함으로 뭔가를 계획했다면 더 좋은 방법이겠지만 분명한 것은 야곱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법을 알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신앙인의 자세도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 위에 우리의 계획 또 우리의 열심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열심을 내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각자에게 맡겨지고 주어진 일일 것입니다. 부모로서, 또 직장인으로서, 학생으로서의 등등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바 우리가 충실히 행해야 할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은 우리의 성공, 이 땅에서의 욕망을 이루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성숙한 제자로의 삶을 살아내기 위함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지혜, 우리에게 주신 선한 마음을 가지고서 주님께서 인도하신 모든 곳마다 최선을 다하며 지혜로 살아내셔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때로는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닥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먼저 하나님을 찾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또 그 하나님께 기도드림으로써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각자 지혜로 또 열심으로 살아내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님의 제자로의 하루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야곱의 모습을 보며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수많은 어려움과 문제를 직면하지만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기에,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알기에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오직 주님만을 신뢰함으로 오늘의 모든 삶 속에서 담대함으로 살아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믿는 자로서 각자의 삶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열심을 다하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 이유를 생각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이 주신 지혜와 선을 행할 능력을 가지고서 오늘 하루 열심을 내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열심이 우리의 욕망을 채워주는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열심이 되게 하셔서 오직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나눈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주간 기도 제목에 따라서 훈련과 교육을 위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제자 훈련을 비롯한 평신도 훈련을 통하여서 예수님 닮은 온전한 주님의 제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주일학교와 청년 부흥을 위하여 또 담임 목사님과 모든 말씀 사역자들을 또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12일부터 19일까지 도쿄 미나미 후나바시 교회에서 장성준, 신경순 협력선교사님과 함께 일본 단기 선교팀이 지금 가 있습니다. 우리 단기 선교팀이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또 우리 선교사님을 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 선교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16일 저녁 7시에 이웃과 함께하는 한여름밤의 음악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 지혜 허락해 달라고 또 당일날 많은 이웃들이 이곳으로 나와서 이 귀한 시간을 통하여 함께 기쁨과 감동이 넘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준비하는 손길과 또 그 행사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